네, 유닛 두 번째. 오늘은 관사에 대해서 갑니다. 자, 문법적인 용어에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지, 아, 오늘도 껌이야, 껌. 진짜 쉬워요. 자, 관사는 정관사, the, the 알잖아. 그, 이렇게 쓰잖아. 그걸 정관사라고 부르는 거야. 명칭을 몰랐던 거야. 그리고 부정관사. 이렇게 두 개로 나뉘거든요. 음, 부정관사는 a나 an을 부정관사라고 해요. 어. 자, 그래서 이거 부정할 때는 이거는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야. 이거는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의 어, 부정관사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내가 딱 알 수 있는 거 있잖아. 바로 그거. 그럴 때는 우리가 the를 붙이잖아. 그래서 정해졌다라고 the를 붙이는 거고요. 근데 이제 뭐 정해지지 않는 것 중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 했다, 하나 샀다. 어, 예를 들어서 어제 선생님이 마트 가가지고 바나나 하나 샀다. 그건 정해진 바나나가 아니잖아. 그냥 수많은 바나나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고른 거잖아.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쓸 때 쓰는 관사를 이제 a나 an 이렇게 쓰는 거고요. 음, the는 확실하게 정해진 거일 때 쓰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부정관사 a, an의 쓰임에 대해서 먼저 보고요. 자, 일단은 그렇지. 당연히 셀 수 있는 명사를 하나일 때는 이렇게 a, an 쓰는 거지. 셀 수 있는 명사 단수형 앞에 a, an을 쓰죠. 음. 자, 언제 a를 쓰고 언제 an을 쓰는 거야? 요거 모르면 안 되지. 그치? 자음 앞에는 a를 쓰고요. 자음 앞에는 a를 쓰고요. 모음, 발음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거는 an을 쓰는 거지. 그치? 그럼 책상이 하나 있다. 그냥 이거 보고 할게요. 자, 어, 집이 하나 있다. 해보자. A house. A week. 일주. 자, 그런데 egg가 모음이지? 이땐 발음 때문에 a egg가 아니라 a egg 하면 힘들잖아. 해봐. An egg. 그쵸? 자, 요것도요. H지만 발음은 이게 hour가 아니라 hour거든. 그래서 모음으로 발음 나기 때문에 an hour. 한 시간이란 뜻입니다. 한 시간. 다시 한번 해봐. An hour. 그리고 여기도 O라는 모음이 있기 때문에 an old man. 그치? 노인 한 분이죠. An old man. 됐어요? 그래서 이 a의 쓰임이 사실 일 번하고 이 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특정하지 않은 하나, 선생님 얘기했죠? 그냥 뭐 정해지지 않은 거 하나, 아무거나 하나. I'm going to buy a shirt. 자, 나는, 자, be going to 나왔네. 이거 미래 표현이죠? 살 거다. 어, 그냥 셔츠 한 벌. 어, 정해지지 않은 거 하나. 아니면 이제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할 때 그 숫자의 개념의 a도 있어. 자, 앨리스는 집어들었다. 카드 한 개를. 됐어요? 어, 그런데 이제 요거는 많이 우리가 모를 수 있거든요. 요거는 살짝 별표해 놓고 per의 의미로 쓰입니다. 이 per는 뭐냐면 뭐뭐당, 뭐뭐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일 년마다 한 번, 일주일마다 한 번, 자, 뭐 한 달마다 한 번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쓸 때는 이거를 per의 느낌, per와 같은 뜻으로 이렇게 쓰이는 게 있거든. 자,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 나는 go to, 자, 갔어요. 가요. 어디에? To the dentist. Once a year. 이거를 뭐라고 해석해? 일 년마다 한 번이잖아. 일 년마다 한 번. 이때의 a는 per의 의미예요. 알겠어? 음, 일 년에, 일 년당, 그치? 뭐뭐마다. 이렇게 쓸 때는 per의 의미로도 쓰인다. 자, 어, 너무 쉽죠? 그럼 바로 이제 정관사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정관사는 언제 쓰이느냐? 자, 정확하게 뭔가를 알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앞에 이미 한번 언급이 됐어. 아, 그럼 내가 정확히 알 수 있죠. 혹은 언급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말하는 정황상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 그런 식으로 좀 뭔가 특정한 걸 나타낼 때 쓰는 게 바로 정관사 the고요. 자, 한번 문장 볼게요. 자, I watched a movie last night. 자, 이때는요, 내가 어제 그냥 영화 하나 봤다라는 얘기는 이건 정해진 영화는 아니죠. 그냥 수많은 영화 중에 하나 본 거니까. 나는 봤다, 영화 한 편을. 언제요? 어젯밤에. 근데 다음 문장에서는 이미 앞 문장에서 언급됐으니까 그 영화가 이제 내가 뭔지는 알지. 이때는 수많은 영화 중에 하나가 아니라 내가 어제 봤던 바로 그 영화잖아. 그럴 때 the를 쓰는 거야. 근데 그 영화는 was great. 훌륭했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문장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앞 문장에서 언급은 없어. 근데 보통 집안에 방 안에 컴퓨터는 이렇게 자기 방 안에 한 대 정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 뭔지 언급은 없지만 뻔히 어떤 컴퓨터인지 알겠지. 야, 내가 컴퓨터 좀 써도 돼 할 때 그 컴퓨터가 뭔지 뻔히 알겠지. 어, 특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the를 쓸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내가 사용할 수 있을까? 사용해도 될까? 요청하는 거죠. The computer. 컴퓨터를 사용해도 될까? 자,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어, 너 문 좀 열어줄래? 할 때 Can you open the door? 이렇게 하잖아. Can you open the door? 왜냐면 문도 앞에서 언급 안 해도 우리가 특정할 수 있잖아. 여기 문이 이제 보통 한두 개뿐이니까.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앞문장이 언급이 안 됐어도 정황상 뭔지 확 집어낼 수 있을 때 우리는 the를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 그리고 다음이죠. 자, 이제 명사 뒤에 뭔가 이제 꾸며주는 게 있어. 그럼 수식어구가 이렇게 뒤에서 앞을 이렇게 꾸며주거든. 그럼 당연히 이렇게 꾸며주는 게 있으니까 또 이것도 특정할 수가 있는 거죠. 봐봐. 음. 이제 꽃들이긴 꽃들인데 어떤 꽃들이야? 정원에 있는 꽃들. 그러니까 the가 붙죠. 응, 알겠어? 이런 식으로 뭔가 꾸며주는 게 있을 때도 the를 붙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관용적으로 외워줘야 되는 표현이야. 관용적으로. 자, 일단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 따라해보자. The sun, the moon, the sky, 어, the earth. 지구도 하나밖에 없죠. The world, 세계. 요런 건 the 붙입니다. 다시 읽어볼까? The sun, the moon, the sky, um, the earth, the world. 됐죠? 그리고 어, 매체 앞에는 대부분 the를 붙이는데 티비에만 안 붙입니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자, 해보자. The internet, the radio, go to the movies, 그냥 watch 티비. 알겠죠? 다시 한번. The internet, the radio, go to the movies, 그냥 watch 티비.
됐어? 음, 그 다음은요. Play하고 악기 이름 나올 때는 요거 좀 외워줘야 돼. 왜냐면 플레이 다음에 밑에 나오지만 경기 이름 앞에서는 또 the를 안 붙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악기 이름 앞에는 the가 붙어요. 해봐. Play the piano, play the violin, play the drum. 연주하다라고 쓰일 때는 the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음, 이때는 play가 연주하다라고 쓰이지. 음. 그런데 또 관사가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식사 이름 아침 먹었다, 점심 먹었다, 저녁 먹었다 이때는 the 안 들어갑니다. 자, 해보자. 그냥 해보세요. Have breakfast, have lunch, have dinner. 이게 입에 착착 달라붙을 정도로 여러 번 해봐야 돼. 다시 한번 have breakfast, have lunch, have dinner. 자, 운동 경기는 악기 이름과는 다르게 the를 안 붙입니다. 자, play baseball, play soccer, play tennis. 그 다음에 뭐 타고 갔다 하고 교통수단 나올 때도 the 안 붙입니다. 자, by bus, by taxi, by train, by email. 되죠? 그 다음에 내가 어디 어디를 가는데 어, 그 장소의 원래 목적대로 쓸 때는 보통 the를 안 붙여요. 예를 들어서 나 이게 go to bed는 이제 침대로 가는 건데 이제 자러 갈 자러 가는 걸 얘기할 때 그때는 그냥 go to bed 이렇게 얘기해요. 음. 그 다음에 학교 가는 것도 go to school, 이거는 학교라는 장소에 간다기보다는 이제 이 사람은 학생인 거야. 학교에 다니는 학생인 거야. 어, 공부하러 당연히 가는 거죠. 그때는 또 the를 안 붙여요. Go to school 해보세요. Go to school. 학생이 학교 가는 건 당연히 그냥 the를 안 붙입니다. 어, 자, 그런데 어른이 직장인이 학교 갈 때는 어, 내가 원래 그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니겠죠. 뭔가 뭐 다른 목적으로 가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때는 go to the school을 쓰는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go to church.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목적이 아니라 원래 뭐 예배 드리러 어, 이렇게 교회 가는 거는 그냥 go to church. 원래 목적대로 가는 거 쓸 때는 이렇게 그냥 the를 안 붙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 Go to bed, go to school, go to church. 됐어요? 자, 이렇게 a의 쓰임 세 가지 한번 다시 봤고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per의 의미로 쓰이는 거 한 번 더 기억하라고 지금 선생님 얘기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그거 기억해주고 정관사 the는 어떤 때 쓰인다? 확실하게 뭔가를 알 수 있을 때. 그게 어떤 상황이냐면 앞문장에서 언급되었거나 아니면 또 언급되지 않았지만 정황상 아는 거. 그 다음 뭔가 뒤에서 꾸며줄 때. 어, 그 다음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매체 이름은 the 들어가는데 티비만 안 붙고요. 악기 이름 앞에 the가 붙는 거. 자, 안 붙을 때 식사에 안 붙고, 운동 경기에 안 붙고, 교통수단에 안 붙고. 오케이? 또 장소가 원래 목적으로 쓰일 때 안 붙고. 이런 내용들을 머릿속에 좀 잘 어, 기억을 해주세요. 사실 관사가 좀 쉬워 보이기는 해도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이거 그 원어민들도 많이 틀리는 거거든. 그 사실은 이 관사를 가지고 두꺼운 한 권의 논문 책이 나올 만큼 관사가 되게 이 세 가지를 가지고요. 굉장히 쓰임이 다양한데 우리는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요. 좀 대표적인 이런 케이스들을 좀 알아가지고 하면 돼. 근데 물론 여기서 뭐 the를 쓰라 안 쓰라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시험에 나오거나 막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내가 충분히 기본적인 지식이니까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아래쪽 문제 풀어볼게요.
자, 플레이가 나왔네. 자, 그러면 나는 연주할 수 있다. 그치. 바이올린이죠. 그쵸? 이 바이올린이니까 이게 어, 악기 이름 앞에 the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야지. 음, 운동 경기는 안 들어가지만. 자, 그 다음에 have lunch가 나왔네. 자, 교통, 아, 교통식사래. 그 음식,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는 거 앞에는 우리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죠. 그냥 have breakfast, have dinner, have lunch였죠. 음, 이렇게 외워놓으면 금방금방 답이 나옵니다. 음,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관사 문제 한번 쭉 오른쪽 practice 문제 풀어보고요. 음, 자, 이거 오답 정리를 깔끔하게 하면서 아, 맞다. 이건 the를 써야 되지. 이런 거 좀 교통 정리를 잘 해놓기 바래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칩니다.